게으른아빠. 천재의 두 얼굴, 아인슈타인의 사적인 역사. 우리는 아인슈타인을 천재라 부릅니다. 하지만 그 이름 뒤에 감춰진 진실은 과연 알고 있을까요? 젊은 아인슈타인은 세르비아의 물리학도 밀레바 마리치를 사랑했습니다. 그들은 함께 이론을 나누는 동료이자 연인이었죠. 천구백이 년 두 사람 사이에 딸 리제를이 태어났습니다. 그러나 아인슈타인은 이 아이를 세상에서 지워버렸죠. 리제르는 공식 기록에 없습니다. 남아있는 것은 단 한 장의 편지뿐. 그녀는 어디로 사라졌을까요? 아인슈타인은 아내에게 감정 없는 동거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. 대화하지 말 것, 기대하지 말 것, 나가라면 나갈 것. 그는 결국 사촌 엘사와 재혼합니다. 두 사람은 가족보다도 동반자, 관리자 같은 관계였죠. 결혼 후에도 아인슈타인은 여러 여성과 관계를 맺었습니다. 사랑보단 필요와 쾌락이 우선이었죠. 그리고 믿기 어려운 이야기, 엘사의 딸 일제에게까지 그는 결혼을 고민했습니다. 일제는 친구에게 고백합니다. 그가 나와 결혼하겠다고 했어요. 믿을 수 없어요. 도와줘요. 우유부단한 끝에 그는 다시 엘사를 선택합니다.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경계선이 생겨났죠. 일제는 이십 대 초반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 이야기도 조용히 묻혔죠. 한 여자와만 평생 지내는 건 불행한 일이다. 아인슈타인은 일부 일처제를 냉소했습니다. 이 모든 진실은 그가 죽고 수십 년 후 편지를 통해 밝혀졌습니다. 천재였던 그는 동시에 불완전한 인간이었습니다. 과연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그를 봐야 할까요? 역사 속 위인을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? 그것은 결국 우리의 선택입니다.